동굴은 안에서 밖을 내다봐야 멋있죠? 저 멀리 악어능선도 멋지게 자리하고 있네요. 와, 이런 거 보려고. 월악산은 3대 악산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암벽을 끼고 가는 계단길이 많고 많고요. 정상인 영봉을 비롯해서 중봉, 하봉 그리고 수많은 암봉들이 빼어나고 빼어납니다. 주변 경치 또한 멋지고 멋진 곳이 바로 월악산입니다. 서서히 영봉의 진면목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영봉 정상이죠. 정상석이 보이시죠? 덕주사로 내려가는 길이 또 절경이네요. 2006년 월악산을 두 번째 찾았을 때도 영봉에서 덕주사로 내려갔는데 그때는 태풍이 오고 구름이 끼고 그래서 이 같은 모습을 보질 못했어요. 오른쪽으로는 영봉과 중봉이 같이 보입니다. 와, 참 멋집니다. 제천시 덕산면 수산 1, 2 마을 입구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담배밭을 봅니다. 농사 가운데 가장 힘든 농사가 담배 농사라고 그러죠. 보덕암 입구에 깨끗한 화장실 마련돼 있고요. 2km 왔습니다. 보덕암이 완전히 산중턱에 자리하고 있네요. 오늘 월악산 산행은 덕산면 수산 1, 2를 출발해서 보덕암, 영봉 거쳐서 덕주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산행거리는 11.3km, 안내산악회에서 6시간 반을 줍니다. 보덕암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충주호 풍경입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영봉 올라가는 길이고요. 보덕암은 오른쪽으로 좀 비껴서 있네요. 보덕암 대웅전, 조그마한 안자입니다. 보덕굴 100m. 보덕굴 가는 길에 철쭉나리가 예쁘게 폈습니다.
굴이 꽤 높네요. 아, 저 안에 불상도 있네요. 동굴은 안에서 밖을 내다봐야 멋있죠. 보덕암을 둘러보고 이제 영봉으로 갑니다. 오늘 한여름 날씨라고 그러는데 숲속길이라 일단 좋습니다. 월악산은 신령스러운 산이라고 그러죠. 월악산 정상인 영봉의 영자가 신령스러울 영자거든요. 그리고 월악산은 국내 3대 악산이라고 그러죠. 설악산, 치악산과 함께 3대 악산이라고 그러죠. 월악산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월악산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기 전인 1981년에 한번 왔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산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그 이듬해인 2006년 여름에 월악산을 왔었습니다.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바위산에서 터를 잡고 사는 산양이 국내에서 처음 방사된 곳이기도 하고요. 해발 548m, 보덕암에서 0.5km, 영봉 3.5km 남았습니다. 계속 오르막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휴대폰 비상충전기도 있습니다. 태양광을 이용하네요. 와, 충주 멋집니다. 저 멀리 악어능선도 멋지게 자리하고 있네요. 와, 이런 거 보려고 땀 흘리고 올라온 거죠. 첫 번째 암봉에서 즐기는 조망입니다. 아, 산그리메 참 멋집니다. 기가 막혀요. 저곳에서 바로 방금 산그리메를 즐겼죠. 등산로 왼쪽으로 조망이 터지는 곳이 있네요. 앞쪽으로 조망이 확 터졌습니다. 오, 화봉도 보이네요. 조금 전 조망바에서 30-40m 오니까 이같이 멋진 풍경이 맞아줍니다. 산행리본 게시대도 있어요.
오른쪽에 조망이 터지는 곳이 있나요? 와, 조망이 너무 좋습니다. 일주일 전에 갔다 온 조령산 신선암봉도 보이고요. 야, 꼬리진달래가 폈어요. 야생 꼬리진달래 처음 봅니다. 오른쪽으로 산그리메가 멋지고 멋집니다. 주흘산, 영봉하고 주봉이죠. 주흘산도 상봉, 주봉, 영봉, 주봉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가면은 가운데 암봉이 신선암봉이고요. 와, 이 계단으로 올라왔거든요. 다시 또 올라가 봐야죠. 어떤 경치가 펼쳐질까요? 와, 올라온 능선이 올라온 암봉이 보입니다. 그 뒤로 충주 멋지게 자리하고 있고요. 참 명품 조망이네요. 3대 악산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암벽을 끼고 가는 계단길이 참 많고 많습니다. 와, 멋지죠? 암봉이 빼어나고 주변 경치가 멋지고 멋진 건 그곳이 바로 월악산입니다. 중봉에 왔습니다. 94년에 산양 2마리 방사를 시작으로 해서 현재 100마리 정도가 서식하고 있다고 하네요. 월악산은 국립공원으로 등산로 정비는 잘 되어 있는데 봉우리에 이름이 없어요. 지금 현재 중봉인데 하봉을 언제 지나왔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보니까 하봉을 지나왔습니다. 중봉에서 영봉이 1km나 되네요. 우와, 드디어 신령스러운 봉우리 월악산 정상인 영봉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저 암벽 좀 보세요. 서서히 영봉의 진면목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쪽으로는 주흘산, 조령산이고요. 저 뒤로 희양산, 속리산이 자리하고 있을 겁니다. 중봉에서 한참을 내려오니까 이제 영봉 오르막길이 시작이 됐습니다. 영봉 남벽입니다. 영봉 정상을 앞두고 오른쪽에 조망바위가 있어서 올라와 봤습니다. 앞으로 영봉을 넘어서 가야 할 능선이죠. 가운데 하얀 점 헬기장도 보이고요.
가운데 멀리 주흘산이고요. 가운데로 신선암봉 보이고요. 신선암봉 오른쪽 뒤로 조령산도 조망됩니다. 남쪽으로 산그리메가 끝없이 끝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멀리 속리산도 자리하고 있는데 오늘은 속리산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엄청난 산그리메입니다. 넘어온 중봉과 충주호도 자리하고 있고요.
영봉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3시간 10분 만에 월악산 정상 영봉에 왔습니다. 영봉은 정상이 둘이죠. 동봉과 서봉, 정상석은 서봉에 있고요. 서봉에서 보는 동봉 모습입니다.
동봉에서 보는 서봉입니다. 영봉 정상이죠. 정상석이 보이시죠?
동봉에서 보는 조망이 참 멋지고 멋집니다.
앞에 보이는 이 능선으로 내려갈 겁니다. 가다가 덕주사 방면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2006년 여름 이곳을 찾았을 때 운무가 넘실거리면서 자연의 신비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런 모습 그때 처음 봤죠. 능선이 참 멋지고 멋집니다. 저 어디에 요연하게 보이는 산이 소백산이겠죠. 동봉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월악산.
영봉 동봉에서 신륵사 삼거리로 내려가는 계단길입니다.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1984년 이전만 해도 계단길은 아예 없었고요.
영봉을 내려가는 길 엄청 가파른 계단길입니다. 계단도 이처럼 지그재그로 놓여 있습니다.
금강송이 엄청납니다. 낙석 피해 방지를 위한 철망 터널길도 몇 곳에 자리하고 있네요. 신륵사 삼거리에서 덕주사 쪽으로 갑니다. 신령스러운 봉우리 영봉, 웅장하고 장엄하고 위용이 넘치지요. 헬기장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저 정상에서 오른쪽 능선으로 내려오다가 작은 암봉이 있죠. 그 뒤로 넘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덕주사 2.7km 남았습니다. 와, 덕주사로 내려가는 길 경치가 장관입니다. 와, 저 암봉 좀 보세요. 뒤에 충주호 자리하고요. 영봉과 중봉이 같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웅장웅장 장엄합니다. 와, 참. 다리에서 360도 조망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영봉에서 동쪽으로 쭉 이어지는 능선이죠. 주흘산이고요. 신선암봉이고요. 조령산 신선암봉이요. 지난주에 저 신선암봉에서 영봉을 아스라이 멀리 봤는데 오늘은 시계가 좋으니까 그냥 지척해 보입니다. 다리를 건너오니까 오른쪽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와, 영봉, 중봉 참 위용이 넘치고 넘칩니다. 대단합니다. 충주 풍경 참 멋지고요. 이 아래 암벽 좀 보세요. 와, 그 뒤로는 산그리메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펼쳐졌습니다. 조령산 신선암봉에서 볼 때 영봉에서 동쪽으로 이어지는 암릉이 엄청났는데 바로 이곳이군요. 아, 덕주사로 내려가는 길도 경사도가 엄청나네요. 이 계단 보세요. 이 계단의 경사도가 어떤지요. 이렇게 또 내려가야 되거든요.
고도를 낮추니까 좀 전과는 다르게 아늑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포근하게 감싸 안긴 그런 느낌 아닌가요?
덕주사 1.6km 남았습니다. 마애불 100m네요. 가봐야죠. 마애불입니다.
덕주사 바로 위 덕주 탐방지원센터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